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오늘은 다 이렇게 마흔세 살 경신생 여러분에게 아, 힘든 시기에 위기를 잘 이겨내자는 차원으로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리고, 또 마흔세 살, 마흔아홉 살, 사십 대이면서 지금 중요한 시기입니다. 올해 마흔세 살은 아, 제가 볼 적에는 좀 어렵고 고난의 길을 겪을 수 있고요. 또 가정의 풍파가 올 수 있고 어떻게 헤쳐 나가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, 또 올해 보면은 아, 이렇게 인간 배신, 사기수, 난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나 마흔아홉 살 아, 여러분도 범띠죠. 제가 봤을 적에는 부부간에 이별이 오고 마흔세 살, 마흔아홉 살 여러분들 다 성격이 불같아. 승질이 다 매사이에 좀 참으시고 한 템포 늦춰서 슬로우 슬로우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삼재와 아홉 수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뭐든지 안 됐을 때는 우리가 아유 너 때문에 그래, 어 누구 때문에 그래 이런 탓하지도 마시고, 당신 때문에 내가 안 풀려 이런 탓도 하지 마시라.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올해는 나대지 말아야 하고, 올 해운년이 경거망동 하시면은 음 힘든 시기예요. 예를 들어서 참새가 전기줄에 쫙 앉아 있답니다. 밑에서 어, 포수가 총으로 빵 쐈대요. 그랬더니 참새 다 그 많은 참새 중에 제일 뒤에 있는, 제일 끝에 있는 참새가 그 포수가 쏜 총에 빵 맞아서 죽었답니다. 왜 죽었게요? 다른 참새들은 얌전히 있는데 그 마지막에 있는 끝에 있는 참새가 누가 죽었나 확인하기 위해서 머리 들고 내다보다가 빵 맞았단 말이에요. 이것처럼 마흔세 살, 마흔아홉 살은 올해 손재수가 생기고 또 장사를 하시고 사업을 하신다면 또 동업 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아, 부부가 이별을 할 수 있고요. 부부 공박살이 올해는 드는 해다.
인간 배신 들어오고 사기수가 들어와 어려워도 묵묵히 헤쳐나가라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흔세 살 경신생 원숭이띠 음력 이월생 팔월생이 올해 악삼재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, 또 아침 아홉 시에서 열한 시에 태어났으면 악삼재, 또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에 태어났다면 악삼재, 오후 아홉 시에서 열한 시에 태어났다면 악삼재입니다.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거를 잘 이겨내야 되고요. 제가 봤을 적에 어, 원숭이띠는 사월, 오월, 칠월에 태어났다면 올해 정말 나 죽었어 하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응? 또 마흔아홉 살도 마찬가지예요. 올해 어? 나 죽었어 하고 있어야 할 마흔아홉 살은 사월, 오월, 칠월생이에요. 제가 볼 적에 모든 것이 조심해서 나쁠 거는 없다. 좋게 가려고 아무리 움직여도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죠? 그럴 때는 참고 인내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. 아, 쪽집게 보살이 볼 적에는 음력으로 사월, 오월, 칠월생들이 망신이 들어오는 격이라서 조심조심 또 조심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모든 것이요, 좋자면 끝도 없이 좋지만 안 좋을 때는 한번 수렁에 빠지면 일파만파 일이 커지고 수렁으로 수렁으로 막 빠져서 계속 움직일 때마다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니, 음력으로 다 사월, 오월, 칠월생이라면 부부간에 다툼을 조심하시고 마흔 음? 아홉 살, 마흔세 살 여러분들 제가 볼 적에 어, 모든 것이 조심해서 나쁠 거 없고 아는 길도 물어서 가고 답답한 거는 조금은 자제를 하시고 오늘 하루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마흔세 살, 마흔아홉 살 음력 사월, 오월, 칠월생이라면 제가 볼 적에는 마음 안정을 좀 시켜놓고 어, 좀 심신의 음, 어, 건강을 좀 챙겨야 되고요. 올해 사월, 오월, 칠월생이 우울증, 공황장애, 신경안정제를 먹을 수 있고 심신의 병이 오고 정신, 심신 어, 박약한 어, 이런 나이는 아니지만 다 우울증, 공황장애, 또 심신의 병이 올 수 있다고. 또 그리고 사월, 오월, 칠월생이 다 망실수가 아주 크게 들어, 벽인이 올해 사월, 오월, 구월에 태어났다면 조심조심 또 조심 망신이 크게 들어온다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 찾아오시는데 다 예약하셔야 헛걸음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마흔세 살, 마흔아홉 살, 사월, 오월, 어, 칠월생은 망신이 들어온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